대 엠비씨 전쟁 시작했다. 왜 이런 전쟁을 하지요? 엠비씨를 여러분들이 공영방송의 하나라고 보시면 안 됩니다. 엠비씨는 다릅니다. 엠비씨를 좌파 언론이 참 많은데 그중에 엠비씨는 방송 영역에서 하나야. 혹은 사상 노선적으로 그건 좌파 방송이야 지금 이렇게, 또는 민노총에 장악된 민노총 산하 방송이야. 이렇게만 보시면 안 된다. 지금부터 오늘부터 엠비씨를 보는 이 눈을 다르게 가지십시오. 엠비씨의 역할과 위상. 엠비씨는요, 하나의 방송이 아닙니다. 엠비씨는 일단 그 역할에서 흑색선전, 가짜뉴스, 이것의 생산지고 진원지고 전파지입니다. 생산하고 생산하는 그 진원지, 생산지, 전파지. 그런데 이 역할이 가짜뉴스가 어떤 역할이냐면요, 이런 역할입니다. 어, 두 가지 역할인데요. 하나는 우파, 어, 우파 정권으로 정권을 뺏겼을 때는 어떻게든 자유민주 우파 정권을 흔들어서 중간에 탄핵을 시키든 끌어내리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국정을 혼란에 빠뜨리는 게 첫 번째 역할이고요. 이게 엠비씨 역할이고, 두 번째 역할은 정권을 자기들이 잡았을 때는 끝까지 다음 정권을 재창출하기 위해서 민주당을 중심으로, 어, 정권을 장악한 민주당을 중심으로 끝까지 좌파 정권을 유지하겠다는 이 대역할이 엠비씨의 역할입니다. 정권을 못 잡았을 경우에는 대통령이나 국정을 사사건건 흠집내고 가짜뉴스든 흑색선전이든 어? 왜곡뉴스든 허위뉴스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정권을, 우파 정권을 중도 하차시킬 목적으로 쓰는 수단이 엠비씨라는 방송 도구입니다. 두 번째, 정권을 잡았을 때는 좌파 성격의 이 민주당과 세상 끝까지 가겠다. 정권을 계속 이해찬이 얘기했듯이 정권 앞으로 이십 년 동안 우리가 계속 정권 잡을 거야 하는 식으로 좌파 정권의 재창출이 엠비씨, 그 역할을 하는 수단이 엠비씨의 역할. 이 두 가지입니다.
그냥 뉴스타파, 그렇죠? 아니면 오마이뉴스, 뭐 한겨레신문, 경향신문 이것과 다른 겁니다. 엠비씨의 그 역할과 위상은. 자, 그런 엠비씨가 이렇게 역할을 해왔습니다. 엠비씨 언론노조 여러분, 문재인 정권 당시에, 지금 문재인 정권 시절에 엠비씨를 좌파들이 장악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문재인 때 엠비씨를 장악한 게 아닙니다. 엠비씨는 이미 이재, 이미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 때도 오랜 시절이요, 두 곳을 장악했습니다. 하나는 보도국 자체를 엠비씨가 장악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보, 엠비씨 내 보도국을 좌파 기자들이 장악하고 있었다는 얘기고요. 또 하나는 피디그룹 쪽을 좌파들이 장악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이명박 때나 박근혜 때나. 그러니까 이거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 때 장악한 게 아닙니다. 그렇게 하부 단위에서는 이미 기자들 사이에서는 그렇게 보도를 하는 보도국. 두 번째는 엠비씨는요, 굉장히 특이한 게 주인 없는 사실상 회사입니다. 엠비씨가 주인이 없어요. 무슨 말이냐고요? 주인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좌파 노조들이 엠비씨를 장악하기에 좋은 겁니다. 회사라고 하면 모두가 다 주인이 있잖아요. 맞죠? 예. 법인체인데 주인 없다는 게 말이 됩니까? 왜 주인 없는 어, 조직이냐? 이래서 좌파가 또아리를 틀고요. 거기서 급격하게 좌파들이 세균 분열하듯이 암세포 분열하는 식으로 급격하게 분열되면서 엠비씨를 장악할 수 있었던 것은 주인이 없기 때문에. 과거 이게 바로 우리의 잘못인데 어, 군사정부 시절부터 엠비씨를 방송에 이 정권의 시녀로 부리려고요. 방송을 당시에 엠비씨를 사단법인에 넘겼습니다. 이것이 역설적으로 노조가 영구 장악할 수 있는 취약한 운영구조로 만들게 된, 된 겁니다. 방송문화진흥원, 지금 엠비씨 대주주 여기잖아요. 사장을 임명하는 데가. 방송문화진흥원 주인이 없는 겁니다. 이런 취약한 운영구조가 어, 오랜 기간에 걸쳐서 이제 엠비씨가 완전히 좌파로 장악되게 된 지금 상황이 온 겁니다. 그 상황에서 문재인 정권 때 이제 간부들까지 사장부터 모두가 다, 다 좌파들로 다 도배가 돼버리니까 완전히 엠비씨가 넘어간 거죠. 자, 보겠습니다. 예, 문재인 정권 들어와서요. 엠비씨에 아마 피디 출신인가요? 최승호가 언론노조 위원장이었는데요. 최승호가 엠비씨 사장을 했죠.
이천십칠 년입니다. 그러면서 자그마치 직원들 그 내부에 열아홉 명을 몰아냈습니다. 몰아낸 이유는 딱 하나예요. 엠비씨 파업에 동, 박근혜 대통령 탄핵되고 나서, 자, 문재인 정권 들어오자마자, 어? 이 박근혜 정부 때도 그렇고 파업에 동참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파업을 좋아하는 직원도 있고 좋아하지 않는 직원이 있는데 이 이유 하나로 좌파 진영이 집단적으로 직장에서 이지매를 하고 인민재판식으로 직원들을 쫓아냈습니다. 그게 열아홉 명입니다. 나중에 다시 복직된 사람도 있지만요. 문재인 정권 때 거의 인민재판입니다. 그대로 사내에서 왕따시키고 심지어는 어디 창고로, 어, 그 사무실을 창고로 주고, 어? 인사이동 시켜가지고요. 보직도 없고 부서도 없는데 뿐만 아닙니다. 문재인 정권 때 설친 게 아니고요. 자, 역사성을 보겠습니다. 이명박 정부 시기에는 피디 수첩이, 이명박 정부 때도요. 어, 피디 조직들은 좌파들이 장악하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어, 이천, 이천칠 년 자, 광우병 이 사태로 이명박 정부를 흔들었잖아요. 어? 이명박 정권이 정부가 흔들리면서 그때부터 엠비가 국정 노선이 일정하게 좌파와 타협하는 수준으로 굉장히 이 중도 노선으로 기회주의적으로 국정 노선이 흘렀거든요. 그 이명박 정부 시절 급격하게 좌파에 대한 통제를 안 하면서 급격히 좌파들이 확산됐거든요. 그게 뭐 노조가 됐든 좌파 시민단체가 됐든 오히려 엠비 정부 시절에 좌파 시민단체를 지원한 경우가 있습니다. 참여연대 이런 데 곳을요. 박근혜 대통령 이명박 시절에 그랬죠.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는 과정에서는 어? 마찬가지로 어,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말할 것도 없고요. 이, 이재명과 윤석열 후보가 싸웠던 시절에서도 엠비씨가 바로 뉴스타파가 보도했던 걸 그대로 받아서 대장동의 몸통은 윤석열이다 이러며 김학림, 신학림 이 녹취 조작 보도 있잖아요. 이거를 그대로 받아서 자그마치 대선 삼 일 전에 집중적으로 이 녹취 조작 보도 사건을 연속 보도하며 흑색 선전으로 투표 전에 여론을 오염시켰습니다. 그래서 영 점 칠 퍼센트밖에 이기지 못한 것도요. 이게 엄청나게 영향을 미친 겁니다. 그러니까 뉴스타파는 파괴력이 없잖아요. 대중적 영향력이 없잖아요. 인터넷 매체니까. 이렇게 엠비씨의 역할이라고 하는 거는요. 그 위상과 역할이라고 하는 건 엠비씨를 가장 정점에 두고 쫙 후에 인터넷 매체, 종이 매체, 경향신문, 한겨레, 한국일보 이런 매체들이 포진하고 있고 또 인터넷 매체가 포진하고 있고 엠비씨가 정점에 서서 그 대통령이 이 바이든 날리면 당시 미국 출장 갔을 때도요. 이게 미화, 심지어는 법원에서도 이게 확인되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어, 기계적으로 분석을 해도 이게 확인이 안 되는 거예요. 심지어 에이아이에 넣어서 분석해도 확인이 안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확인해야 되는 이 미확인 사실을 보도하면서 심지어 어, 대통령실에 출입하는 출입기자가 쓰레바짝 질질 끌고 아침에 대통령이 출근하는데 도어스태핑, 어, 문답 형식 어, 보도에서 대통령이 기자들의 질문에 답변할 때 어, 대통령한테 큰 소리 치며 대통령 뒤통수에다 대고 적대감을 표출했잖아요. 이게 바로 엠비씨의 역할입니다. 뭐냐? 어, 대통령이나 예, 대통령실이나 이런 데를 이렇게 어, 그 대통령의 국정 통치 권력이라고 하는 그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그야말로 시쳇말로 저기 어디 길거리에 개차반처럼 널브러져 있는 무슨 시장통에 있는 사람처럼 그냥 뒤에다 뒤통수에다 대고 대통령한테 큰 소리치고 고함치고 이러면 대통령 권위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게 만약에 해외에 보도가 된다면 다른 나라에서 대한민국 대통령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게 굉장히 어, 갑자기 나온 것도 있지만 의도된 거거든요. 그렇게 대통령이나 영부인을 조롱하고 비아냥거리면 이 좌파 국민들도, 좌파들도 그렇고 일반 국민들도 대통령을 존경하지 않거든요. 존경하려는 마음들이 있어도 아, 대통령이 저 수준이야? 거기에 엠비씨 그 좌파 기자들의 그 행동에 동의한다는 게 아니라요. 어, 대통령이 길거리에 어, 그야말로 무슨 강아지처럼 무슨 어, 그런 개처럼 막 그렇게 취급을 당하는 거잖아요. 좌파들한테. 이게 목적인 겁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자, 엠비씨의 역할은 이미 과거부터 심지어는 이천이 년도 이회창 노무현 당시 후보가 대선 때 경쟁했을 때도 엠비씨가 김대업의 이회창 후보 아들 병풍 조작 사건, 이때 엠비씨, 케이비에스가 진원지입니다. 그러니까 케이비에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좌파들이 더 큰 세력으로 장악하고 있습니다. 지금 박민 사장이 케이비에스에 들어갔다 하더라도 그나마 지금 당연히 간부들을 박민 사장이 임명하고 이렇게 하면서 그나마 이걸 통제해서 그렇죠. 케이비에스도 좌파들에게 기울어져 있는 겁니다. 그나마 인사권을 가지고 어, 앵커를 바꾼다든지 진행자를 바꾼다든지 이러면서 그나마 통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균형감이 맞춰, 맞춰진 거죠. 그때도 이미 노무현 후보를 대통령으로 만드는데 가장 결정적이었던 것은 김대업의 병풍 조작 사건이었습니다.
그게 이천이 년도예요. 그러니까 어제 오늘의 엠비씨가 아닙니다. 노무현 당선을 완성시켰잖아요. 이렇게 어, 방송국 하나를 우리가 이진숙 후보자 이번 청문회 과정에서 민주당이 이렇게 목숨 걸고 이진숙 후보자를 끌어내려고 하는 이렇게 어, 정치 투쟁을 벌이고 정치 폭력을 자행했던 게 단순하게 방송국 하나를 바꾸는 게 아니다. 이런 게 드러난 거죠. 이제 엠비씨의 어, 지금부터 이런 역할을 하는 엠비씨의 위상을 어, 자, 여러분들한테 이제부터 낱낱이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역할 속에서 그 위상은 민주당과 함께 이 좌파 진영과 함께 어떤 위상이냐 이겁니다. 단순한 방송국이 아니다. 또 민주당과의 관계도 방송국 대 민주당 관계가 아니다. 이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이런 위상을 위해서 좌파들이 엠비씨의 위상을 지정하고 있다. 그런, 그야말로 오다를 내리지만 않았 뿐이지 좌파들 내부에서 이런 위상으로 명확하게 딱 또아리를 틀고 있는 겁니다. 이겁니다. 좌파들이요, 음, 아, 특정 이념의 자유민주 체제가 아니라 유사 좌파 이념의 이 국가로 체제를 바꿔야 되잖아요. 베네수엘라처럼 유사 사회주의나 유사 좌파적 국가로 나라의 체제를 바꾸려고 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반드시 국민 의식도 바꿔야 되는 거거든요. 대한민국 국민의 의식도 좌파 포퓰리즘으로 바꿔야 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음, 세 가지를 해야 되는 거죠. 하나는 합법적인 권력을 잡아야 됩니다. 투표를 통한 합법 권력을 접수해야 되는 게 첫 번째 과제입니다. 뭐가 있어요? 국회, 국회의원이 있고 입법부를 장악하는 것. 또 하나는 행정부인 대통령을 접수하는 것. 여기 하나가 있죠. 두 번째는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나라를 유사한 좌파적 국가로 바꾸려면 국민의식도 따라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두 번째는 국민의식을 감염시킬 선전기구를 설립하든지 선전기구를 접수하든지 또는 선전기구를 장악해서 바꾸든지 해야 되는 거죠. 그걸 선전도구인 건데 그게 엠비씨, 케이비에스인 겁니다. 그 밑에 종이신문 있고 그 밑에 인터넷 언론 있고 그 아래에는 에스엔에스 온라인 커뮤니티가 있고요. 선전도구, 국민의식을 감염시킬 선전기구.
또 하나는 어, 어, 좌파 정치 세력들이 뿌리는 좌파 이념을 전파할 선전기구. 그 두 개는 다 국민의식을요, 감염시킬 도구인 겁니다.